오늘 만들 유튜브 내사랑 엄마마마. 엄마마마는 엄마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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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임말입니다. 딸이 엄마를, 엄마가 외할머니를, 외할머니가 증조모를 기억하며 여성의 계보와 돌봄의 유산, 사회적 역할, 기억의 단편을 복원해가는 컨텐츠입니다. 엄마마마는 단순한 호칭의 대물림이 아니라 역사 속 여성들이 이어온 삶의 가치와 리듬을 담아냅니다. 엄마를 인터뷰하다, 사진 한 장의 기억, 계보로 보는 여성의 삶, 물려받은 물건, 음식, 말투 등으로 엄마를 기억하는 손으로 이어지는 것들 등의 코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엄마의 엄마의 엄마를 잊지 않기 위한 작지만 깊은 기록. 오늘 만들 유튜브 내사랑 엄마마마. 자, 그럼 오늘 유튜브 하나 뚝딱 만들어 볼까요?